그냥 지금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심판을 호준이 혼자 보고 네가 불러줘.
누구지?
경민 2점 시도 이렇게 불러줘 형님.
시도도 불러줘야 되죠.
어, 다.
오케이. 할 줄 볼까요? 말 쉬셔도 돼요.
쉬셔도 돼.
뭐야 지금 뭐야 방금 뭐야 이거 무슨 실책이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아니.
Nothing, nothing, nothing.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민현 부상.
부담 있어요? 교체, 교체? 아, 조민현 2점 성공.
조민현 2점, 태훈 어시스트.
어디 몰라.
방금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안 돼. 갑시다. 정환 2점.
도로시 2점.
경환.
어, 경환 2점.
영희 2점 성공.
용희 2점. 저거 누구지? 병훈이 형님 어시스트.
방금 저 정도는 어시스트예요?
어? 공 주고 넣은 거 아니야?
그게
드리블 안 쳤잖아.
파울도 해?
용희 하이파이브.
파울은 안 써?
아니 아니. 하지 마.
일단 최소 득점, 그다음에 어시스트.
파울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득점, 어시스트, 실책, 리바운드 요거만 하면 돼.
2점 시도.
영산 2점 시도.
아우, 오케이. 병원 2점 시도.
병훈 2점 시도.
2점 시도, 공격 리바운드 케니.
민현 3점 시도.
민현 2점 공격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케니.
그 다음에 또 누구 2점 시도 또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민현 2점 시도.
민현 2점 시도.
경산 수비 리바운드. 병윤 2점, 경산 어시스트.
형님 영상도 하시면서 다 하시는데.
이걸로 보고 있어요.
<laughs>
태훈 2점.
태훈 2점 성공.
이런 건 스텝 밟으니까 어시스트 아닌가?
아, 저는 모르겠어요. 그 어시스트 기준 좀
그러니까 저기 two step 안에 들어가면은 어시스트고
네, 그래요? 방금 그건 어시스트 아니죠.
드리블 치고 이어서 하면 아니래.
아,
태민 3, 3, 아, 누구지?
경민 3점 시도.
아, 경민 3점 시도. 아, 경민 2점에 명산 어시스트.
2점 성공, 명산 어시스트.
병훈 실책.
영훈 턴오버.
병윤?
병훈.
병훈, 병. 네. 와, 병윤 2점 성공, 경훈 어시스트.
아, 오늘 병윤이 좋아.
오늘 진짜.
적극적이야.
아, 찬스. 태훈 2점 성공, 태훈 어시스트.
태훈 2점. 이 어시스트 찾기가 힘들다.
어시스트를 잘 봐야 되는데 보기 힘든 어시스트 없어요.
응.
2점 시도. 아, 병훈 2점 시도. 태훈 공격 리바운드. 용이 2점 시도, 병훈 공격 리바운드. 태훈 2점 성공.
아, 용이 어시였나?
방금 어시 재현이 형 아니에요?
민현이 형이었나? 민현이 형 어시.
헷갈리네.
민현이 형 어시스트?
응.
병훈 어시스트. 아, 이거 지워졌어, 누가.
이건 실책이에요?
명산 실책.
명산 실책.
아까 태훈이 득점이었어.
아, 맞아.
민현 어시스트.
응. 태훈 2점.
아, 이게 기록을 보려니까
경환 2점 시도, 용이 수비 리바운드.
2점 10,
태민 2점 시도,
2점 15, 정택 수비 리바운드.
요번 리바운드, 정택 수비 리바운드, 저기 도로시 2점 시도,
10초.
경환 2점 시도.
경민 아니야?
방금 경환 씨가 썼어.
아씨.
태민 2점.